99페이지에 110번 할 건데 얘들아, 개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얘기를 해줄게. 봐봐. 혹시 기울기에 대한 개념을 모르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공부하면 돼. 그건 별로 어렵지 않거든. 기울기에 대한 개념 두 개 얘기해볼게. 첫 번째 개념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더라. 이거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y는 ax 플러스 b 중에 이 a가 바로 기울기더라. 요 두 가지만 알고 있으면은 대부분의 문제를 다 풀 수 있어. 알겠지? 그런데 문제 출제자가 됐다고 생각해봐. 그러면 맞히기 쉬운 걸 주고 싶겠어? 아니잖아. 맞히기 어려운 걸 주고 싶잖아.
네.
그래서 어떻게 함정을 팔까만 고민한단 말이야, 그 사람들은. 그래서 그래프 주면 애들이 어려워하지 않을까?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근데 그래프를 줬어. 여기에서 내가 필요한 게 뭔지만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. 됐지? 필요한 게 뭐야? 기울기만 필요한 거지? 근데 기울기를 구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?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있든지 또는 이런 게 있든지 이런 모양이 있든지. 이런 모양은 눈 씻고 찾아봐도 없잖아, 지금. 맞지? x의 증가량, y 증가량은 어떻게 구하는 거야? 뒤에서 앞을 빼고 뒤에서 또 앞을 빼고 이러면 되는 거잖아.
네.
맞아? 그럼 이 둘의 좌표가 필요하네. 이 좌표 얼마야?
마이너스 4,1.
이게 얼마냐?
이거 콤마 마이너스 6.
3, 마이너스 6 맞아?
네.
좌표 두 개 나왔는데 x의 증가량과 y의 증가량을 왜 못 구하는 거야? 맞잖아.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그렇잖아. 그지? 그래서 3에서 마이너스 4를 뺐으니까 플러스 4입니다. 마이너스 6에서 마이너스 1을 뺐으니까 마이너스 7. 계산하면 여기 7, 위에 거 마이너스 7.
마이너스
그래서 얼마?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다.
아.
맞잖아. 우리 다 아는 거거든.
네.
알겠지?